가자! Let's go! <laughs> 아, 무서워. 살짝 왼쪽부터 같이 와. 짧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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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됐나? 진짜 됐나? 진짜야, 진짜야? 잠깐만. 핑큐브. 유하. <laughs> 오늘 제가 데려온 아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바로 이 녀석! 제가 그렇게 노래를 부르던 방패는 갈 겁니다. 갈 거지만 임시밍, 임시밍으로 에마삼 오너! <laughs> 네, 저도 에마삼 보조를 가져왔고요. 윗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임시밍, 에마삼 매물이 없어요. 여러분 한 번만 봐주십시오. 이탈이 아닌 거. 아무튼 이거를 가져옴으로써 제가 십만을 못 찍었습니다. 아. <laughs> 그럼 얼마냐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놀리지 말고 들으세요. 비둘기 아니고요. 지금 구 점 구구만입니다. 그래서 백을 어, 어떻게 올리냐 진짜 고심을 많이 해봤거든요. 뭐 여기서 에마삼을 띄운다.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여기다 쓴 돈이 얼만데. 지금 이거 있는 거 크 인닌을 인닌인으로 만든다. 지금 진행 중이고요. 지금 총 모자랑 상의 에디에다 지른 돈이 거의 이천억이 다, 다, 다 돼가고요. 그래서 뭐 바꾸려면은 수치력을 바꿔야 되는데 지금 매물도 너무 마땅치도 않고 그래가지고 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 해볼 것은 바로바로 연마석! <laughs> 와! <laughs> 예상 못했죠? 와, 캬파! 드디어 제가 연마석 도전을 합니다. 뭐 다른 비제이 분들처럼 막 열 개씩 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두 개라도 맛만 보자. 지금 메이플 한지 어엿 일 년하고 일, 이 개월 차인데 소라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 십만을 찍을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남기고 있고요. 무튼 연마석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무섭다. 비숍은 웹펍이 가장 효율이 좋다고 해서 웹펍을 노려볼 건데요. 아, 지금 연마석 하기 전에 환산을 한번 재볼게요. 잠시만요. 지금 환산을 재봅시다요. 일단은 지금의 환산을 재볼 건데요. 전투력은 지금 현재 오억 사천팔백이십이만 칠천칠백육십육입니다. 기본 수치 탭 버프를 써주고 버프를 써주고 무용을 써주고 칠오일육, 칠팔일, 이구이일공, 사공칠오, 이공일, 육일공, 수공일, 일이구구, 일팔일공사 데미지 칠십, 최종 데미지 오일, 어, 뭐, 아까 오십사 퍼센트 왜 나온 거지? 사구사, 구십육 점 칠일, 장비 마력 백사십사, 됐다.
제발. 어, 됐다! 어? 나 십만인데? 비상! <laughs> 비상! <laughs> 여러분! 여러분, 제가 십만을 달성했습니다. 나이차! <laughs> 콘텐츠는 여기서 종료하고 안녕히 계세요. <laughs> 유바! <laughs> 나가면 안 되겠죠? 일단 샀으니까 맛만 봅시다, 여러분. 맛만. 근데 하지만 버 비오티 이게 보약이 이중 보약이 끝나면은 십만에서 멀어질 거니까 그래도 조금만 올려놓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이거 근데 어떻게 가리는 거지? 메모장. 문제 잠시만요. 아! 먼저 볼래? 나 어떻게 뜨는지 몰라. 떴어? 떴어? 떴나요? 진짜 떴어? 봐도 돼요? 아 뭐야. 아 뭐야. 한 번 더 가자. Let's go. <laughs> 아 무서워. 살짝 왼쪽부터 같이 봐. 짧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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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됐나? 진짜 됐나? 진짜야 진짜야? 잠깐만. 아 개낚였다. 아 짧잖아요. 실패도 겁나 짧구만. <laughs> 아 그냥 짧구만. 에헤이 조졌네 이거. 근데 무튼 성공 안 해도 십만 let's go! 십만 달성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그러면은 돈을 더 모아가지고 한 번 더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한 번 더 해보고 싶다. 어떻게 안 되나? 빌려주실 분 연마서. 연마서 빌려주실 분. 어! 세 개 이거 나를 위한 건가? 아, 이 삼템 이거 나를 위한 거 같은데 돈 땡길 데가 없는데 이거. 아, 이거 사주실 분 <laughs> 여러분. 여러분 삼십구 퍼센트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삼십구 퍼센트 제가 띄었어요. 아, 뭐 돈 되는 거 없나? 지금 당장 하고 싶은데 돈 될 만한 거 싹 다 갖다 판 거 봐. 빌려주실 분. 팔십이억 빌려주실 분. 얼마 빌려주냐고요? 이거 세 개요. 백이십삼억만 빌려주세요. 진짜로? 진짜? 그럼 이거 사주세요. 이거 세 개 사주세요. 안녕하세요. 와, 감사합니다. 이걸 빌려주시네. 아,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렸다. 이걸 빌려주네. 야무지게 백이십삼억 빌려가지고 갚아입시다. 아, 아유, 십억이나 미쳤다. 고마워. 나이스. 이 기운 받아서 바로 갑니다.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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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본다고? 오케이. 먼저 봐. 자, 내린다. 하나, 둘, 셋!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는데? 어떻게 됐는데? 어떻게 됐는데? 되겠냐? 진짜 주자? 와, 진짜? 와, 떴다? 삼 회 만에 한 거면 잘 됐네? 잠깐만, 너무 현실적인 리액션인데 저거? 본다? 하! 아, 뭐야! 아, 개 낚였네! 한 번 더 갑니다. 제발, 제발. 하! 쓰리, 투. 아, 지금 걸 같이 봐? 오케이. 마지막인데 제발요, 제발, 제발, 제발.
아이고, 우리 대표님 감사합니다. 빌려주셔가지고. 아, 제발. <laughs> 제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다. 누를 비워 미쳤다. 고마워. 아우, 아우. 같이 보고 마지막 거래 님들이 보셈. 인정? 간다. 지금까지 여섯 개째, 육 천째. 제발 제발. 어, 많이 짧은데? 어, 어, 어. 아, 제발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제발. 이 세상에 있는 신분들 한 번만 저를 도와주세요. 한 번만요. 이건 돼야 지금 여덟 개째인데요. 지금 먼저 보세요. 떴냐? <laughs> 아, 진짜로? 뭔데 뭔데 진짜냐?
풍천 실패는 아님.
아니라고? <laughs> 본다? 하나, 둘, 셋! 제발! 어떤데? 아, 아 이거 안 됐다. 아, 이거 진짜 안 됐다. 아, 진짜 미치겠네. 아, 감사합니다. 빌려주셔서 얼른님 덕분에 콘텐츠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 아, 제발, 제발요, 제발. 제발. 눌렀습니다. 님들 먼저 보세요. 쓰리, 투, 원. 아, <laughs> 진짜 짜증나네. 눌렀어, 눌렀어. 하나, 둘, 셋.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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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미치겠다. 그냥 안 가릴래. 아, 진짜 열 개째인데 진짜. 무서워. <laughs> 다시 닫아. 다시 닫아. <laughs> 그냥 안 볼래. 그냥 이대로 살래. 저 이대 저 열두 시 지나고 그냥 제일카라 갈게요. 그냥 개킹 받는다. 아무튼 정말 기쁜 날이지만 슬프네요. 아, 운세를 봤었어야 됐어. 늦게나마 운세를 봐보자. 운세를 안 봤네. 한 가지만 <laughs> 신경을 쓸 수 있다면 좋은 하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냥 신만 지고 가만히 있을걸. <laughs> 여러 가지를 던지 생각하다 보면 많은 토끼를 모두 놓치게 됐네. <laughs>